안녕하세요. 최부자 부동산입니다. 부산시 화명 금곡 노후계획도시정비 통합재건축 2구역 금곡화목 협진태양 2구역 2개 단지 한번 손품해 보겠습니다. 특별정비 예정구역 아닙니다. 네, 주택단지 정비형의 두 번째 단지, 세대수는 1152세대고요. 네, 두 개 단지 금곡 화목과 협진태양 이곳에 이렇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위치하고 있죠. 곧바로 카카오맵 보시죠. 네, 금곡역은 이곳에 있고요. 학교는 뭐 위치하고 있습니다. 금곡초중 위치하고 있고, 자, 이쪽 라인으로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평면상 볼 때는 그 동선이 뭐 이쪽으로 흘러가진 않는다고요. 보통 보면 요 라인, 네, 요 라인으로 가고 이제 이 길 중심으로 흘러가게 될 겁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이제 흘러가는 자리, 그러니까 유동 그 라인을 봐야 돼요. 그 라인을 본다면 이제 상가가 어떻게 형성되어 있는지, 그리고 그 골목 사이로 어떻게 되어 있는지가 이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횡단보도나 이런 것들을 보면은 네, 사람들의 이제 교차점들이 있어요. 그곳에 이제 멈춤을 하게 되고, 그리고 이제 소비를 하게 됩니다. 네. 그리고 이제 뭐 경쟁 협력하는 이제 업종들이 들어오게 되면 그 자리가 이제 상권이 형성되는 겁니다. 지금 보시면 뭐 제가 여기를 뭐 자세하게 돌아보지 않고 바로 손품으로 이렇게 분석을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발품을 하면 다른 부분들이 분명 보이겠지만 손품으로 우선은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이쪽 라인 돼 있고, 네, 학교는 이렇게 돼 있고, 자, 바로 V월드로 보시죠. V월드로 보면은 낙동강은 이쪽에 있고요. 여기 학교가 있고, 네. 자, 보시면은 약간의 이제 언덕 경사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네. 아, 그 해운대와 왜 달리 여기는 건물이 이제 입체 모형이 안 나오냐 하는데, 아, 제가 결정하는 건 아니고 체크를 했는데도 여기는 이렇게 안 되어 있습니다. 네. 이거는 뭐 그 정부에서 좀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우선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학교가 여기 있고 여기의 단지가 이제 묶이게 되네요. 네. 그리고 뭐 금곡역은 이렇게 있고, 만들게 되면은 이 라인 따라서 이렇게 흘러갈 거예요. 그러니까 뭐 여기가 선도지구가 돼서 재건축이 되면, 야, 뭐 이제 이주 철거를 하고 나서 이제 뚝딱뚝딱 해서 건물이 올라오게 되면 그 세대수가 이제 나오잖아요. 그러면 그분들이 물론 차로 하고 뭐 쿠팡을 쓰든 뭐 그렇게 하겠지만 그래도 그분들이 이제 소비를 앞에서 할 수밖에 없다고요. 그러면 여기가 어떻게 될 것인가.
특정 단지 세대수가 엄청 많이 들어오게 되면 그 라인 자체가 이제 싹 다 바뀝니다. 네. 그렇게 되고 보통 이 상권의 확장이 이제 시작되거든요. 보통 이제 주택이 근생주택으로 바뀌고 파생됩니다. 소위 말해서. 근데 한계치의 맥시멈이 오면 기존에 있는 파일을 나눠 먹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상권이 이제 최종 확정되는 딱 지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면 그 상권이 이제 사실 몰락을 시작합니다. 그러면 이제 다른 데로 이동을 하죠. 격가지로 지금 이야기 드렸고, 뭐 여기 되면 이제 동선이 어떤 식으로 흘러갈지 이런 걸 또 보실 줄 알면 이게 또 돈이 되거든요. 자, 우선은 여기 이렇게 있고, 자, 금곡 화목이 576세대, 그 다음에 협진태양 조성이 576세대, 총 1152세대네요. 이렇게 있습니다. 자, 여담이지만 하나 뭐 좀 이야기 드려볼 거는 어제 말씀드린 대로 그 피드백이 왔습니다. 네. 여기에 있는 화목 금곡 라인과 해운대의 라인이 어떤 식으로 좀 차이가 있냐, 이런 걸 말씀을 좀 물어보시더라고요. 이렇게 어디가 좋다 나쁘다 이런 건 아닙니다. 이제 특징이 있을 뿐이에요. 이제 부산 전체 지도를 이렇게 멀리서 보세요. 네, 멀리서 보시면은 네, 이런 식으로 도로와 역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예, 그리고 말씀드린 대로 학교도 있고요. 직장이 있는 곳은 특히 뭐 연제 쪽 뭐 법원이나 뭐 이런 데를 또 볼 수도 있겠지만, 우선은 뭐 간단간단하게 뭐 학교도 있을 수 있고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그 주변에 아파트나 이제 뭐 물론 상가 건물이나 뭐 여러 가지 이제 비주거용, 상업용 이렇게 보시면 되겠지만, 그래도 의식주기 때문에 소위 말해서 내가 길거리 땅바닥에 잘 수는 없잖아요. 네. 뭐 여행을 가는 것도 아니고 최소 몇 년을 산다 하면은 뭐 내가 내 집에 실거주를 그러니까 내 집에 이제 자가거주를 하든 아니면 뭐 임차인이 돼서 들어가든 이제 그렇게 거주를 할 수밖에 없다고요. 그렇다 하면은 이 역 주변으로 이렇게 흐름을 보게 됩니다. 네. 그래서 지방은 사실 뭐 버스든 지하철이든 역 주변을 이제 봐야 돼요. 그리고 부산 같은 경우는 이제 오션 바닷가 라인을 또 봐야 됩니다. 예. 어쩔 수가 없어요. 네.
그 특징이 있습니다. 특징이. 근데 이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오션뷰도 이제 뭐 등급을 나누는 게 참 의미는 없지만 등급을 나누는 거의 기준은 결국 수요와 공급입니다. 심리입니다. 어디를 사람들이 와서 단순하게 이제 이 커피를 마시고 이런 것들도 있죠. 뭐 어디 바닷가 가면 이쁜 커피숍도 많고, 저도 아이 데리고 이제 이렇게 왔다 갔다 하기도 하지만 뭐 그런 거랑 실제 내가 이제 사는 거랑 그런 게 이제 차이가 있습니다. 개인의 이제 그 기준과 선호도에 따라서 내가 바닷가지만 이제 조용한 곳에 갈래 이런 분도 있고, 아니면 이제 바닷가에 있지만은 이제 생활이 좀 뭐 활기차고 이런 데 가는 분도 있고 뭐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등급도 그렇게 나누는 거고요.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돌아와서 해운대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역 중심으로 해서 반경 원형으로 이렇게 흘러 들어가게 됩니다. 네. 그래서 제가 뭐 잠깐 설명을 짧게 드렸지만 분담금 계산에서 크게 의미가 없다고 하는 말을 너무 성의 없이 한다고 이야기하시더라고요. 그 말의 진의는 뭐냐 하면은 어떤 선도지구가 되든 집값이 얼마만큼 올라가든 우리가 그 생활권을 공유를 하게 된다고. 해운대의 특징 같은 경우는 해운대는 생활권을 공유하기 때문에 선도지구가 돼서 재건축이 되는 아파트와 분명 차이는 있지만 오히려 매매보다는 전월세가 이제 차이가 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재건축이 안 돼도 이 생활권은 똑같거든요. 네. 근데 재건축이 되면 매매가 올라갈 거라 이제 생각하잖아요. 근데 전세가 받쳐주지 못한다니까요, 전월세가. 그걸 이제 볼 줄 알아야 돼요. 네. 우리가 생각할 때 단순하게 이제 그렇다 하면은 매매를 했을 때, 그러니까 집값이 형성이 됐을 때 뭐 어디와 이 집이, 그러니까 이제 이 해운대의 이제 그린시티 통합 재건축 같은 경우는 그 이제 그 순위 본인만의 기준을 매길 때 제가 뭐 직장, 그 다음에 학교, 그 다음 뭐 병원, 역세권 뭐 이런 걸 이야기를 드렸지만, 오션뷰도 이야기 드렸지만, 그것보다는 생활권을 같이 공유하기 있기 때문에 쉽게 말하자면 조합으로 간다 치면은 이제 조합원들의 찬성을 얻어내려면은 아무리 내가 재건축을 하는 아파트와 재건축을 하지 않는 아파트의 그 차이를 그런 기준 요소보다 소위 말해서 그 뭐 옵션이라 하겠죠. 그러니까 조합원 혜택을 얼마만큼 많이 주냐, 그리고 그런 혜택 플러스 분담금을 얼마만큼 줄여주냐, 그런 걸 이제 가야 돼요. 그러니까 그 생활권이 같다는 말은 그만큼 생활권 관련된 그 부분들이 차이가 안 난다는 말이거든요. 그냥 내가 새 집에 들어와서 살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이제 부분들이 좋다. 그 다음에 거기에 이제 수요가 좋다. 그러니까 그런 걸 이제 봐서 수요를 끌어들여야지, 생활권을 수요로 끌어들이면 그게 답이 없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분담금 관련해서는 사실은 큰 의미보다 사업성을 누가 빨리 하고 그 다음에 그 혜택을 얼마만큼 주냐, 그런 걸로 이제 따지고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이제 보실 줄 알아야지, 뭐 그냥 단순하게 분담금 뭐 이런 이야기 막 하는데, 제가 뭐 이야기를 드리자면 제가 이제 보통 등기를 한 번씩 받습니다. 등기를 한 번씩 받으면은 사실 깜짝깜짝 놀랄, 그러니까 막 가슴이 두근거리는 그런 등기를 한 번씩 받습니다. 이게 보통은 이제 소명 관련해서 제가 등기를 많이 받아요. 보통 분들은 뭐 부산에 있으니까 부산에 뭐 본인이 있는 그 구청에 뭐 이렇게 소명하라고 이제 보통은 토지정보과나 했는데 날아오잖아요. 그러니까 등기를 받잖아요. 근데 저는 전국적으로 받아요. 네. 뭐 매매를 한 게 뭐 부산에 있는 것뿐만 아니고 예전에는 김해에서도 받았고 밀양에서도 받았고 저기 네, 뭐 그 여기 부산에도 각국 구청에서 날아왔습니다. 예. <laughs> 그래서 그 카톡이 날아오고 하면은 제가 그분들이 저를 뭐 보고 싶어 하진 않거든요. 그래서 등기가 날아오면 아, 소명이구나. 그래서 제가 매매나 아니면 특정 이제 뭐 계약을 진행하고 할 때 분석을 해서 아, 이 계약은 소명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이야기를 항상 드려요. 그래서 이제 준비하실 거를 미리 제가 계약할 때 이야기를 드려요. 그러면 그분들이 이해를 못 하시죠. 근데 1년 뒤에 <laughs> 이제 딱 날아오면은 바로 아이고 이야기 하신다니까요. 어떻게 그걸 보냐고. 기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등기 받을 때랑, 그 다음에 개인적으로 제가 그 경매를 이제 투자를 했던 부분들 중에 기본적인 경매를 한 게 아니고 이제 특수 물건들을 좀 많이 해보려고 했거든요. 그 중에 하나가 사실은 이제 토지 지분을 사실을 제가 경매를 했었습니다. 이렇게 경매를 해서 저의 이제 데이터적인 수치상 이 정도 시간이 지나서 이만큼 금액이 올라가고 이렇게 이렇게 정리를 해서 내가 이제 공유분할 청구 소송을 해야겠다, 이런 플랜이 있었는데, 근데 그 지분권자 분들 중에 이제 벌써 본인만의 이제 기준에 도달했기 때문에 먼저 <laughs> 그 공유분할 청구 소송이 날아왔더라고요. 그러니까 제 기준에 맞춰서 아직 수익률이 안 나왔는데도 그런 걸 따지고 들어가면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의미가 없다니까요. 그러니까. 그리고 제가 이제 재개발 재건축 투자 이렇게 했을 조합 등기 날라왔습니다. 예, 뭐냐? 추가 분담금 내라고 날라왔어요. <laughs> 추가 분담금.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게 우리가 재건축을 할 때 어떤 사업성에 따라서 또 이런 걸 여러 가지 상황에 따라서 기존에 지금 분담금들이 적어질 수도 있고 많아질 수도 있고 달라진다니까요. 근데 지금 많은 분들이 이게 확정적인 이야기를 해달라고 뭐 얼마 들어서 얼마 하고 얼마 이렇게 확정적인 이야기 해달라는데 현장을 진짜 순환을 겪어본 사람들은 <laughs> 지금 이야기하는 것들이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요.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게 그 부분입니다. 지금 막 얼마가 들고 얼마 들고 대략적으로 뭐 이렇게 계산하는 걸로 이렇게 나오는데 그게 실제 경험을 해보면은 완전 달라요. 자, 돌아와서 이 금곡 라인 같은 경우 화명 금곡 라인은 확실히 다릅니다. 예, 이 라인 물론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지만 이 생활권이 달라집니다. 그러니까 생활 환경이 여기 금곡 주변에 여기 있으신 분들이 네, 이제 뭐 이렇게 여기 와서 여기를 놀고 여기를 놀고 이렇게 되진 않아요. 이 주변에 있는 분들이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뭐 마트를 가든 뭐 하든 이제 쿠팡으로 하고 그 다음에 병원도 그렇고 특정 정말 자기가 어떻게 그런 상황이 아니면 여기까지 가질 않아요. 근데 해운대는 네, 이 반경 주변으로 해결이 됩니다. 산책이나 이런 것들이 되기 때문에 생활권을 공유합니다. 그거를 이제 키포인트로 삼고 이제 뭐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뭐 제가 볼 때는 잘 이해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근데 여기는 그런 게 아닙니다. 예, 역단지 주변으로 그 생활권이 분리가 되어 있어요. 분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재건축이 되고 안 되고가 이제 어떻게 나뉘느냐. 만약에 이제 재건축이 어디가 선도지구가 되고 재건축이 됐을 때 여기는 생활권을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그 매매가 크게 차이 날 거라 생각하지만 매매보다 전월세 시장으로 흘러가서 매매를 받쳐주는 그런 식으로 되기 때문에 그 재건축이 되는 그 거기에 이제 어떤 혜택을 주냐 이게 이제 중요하지만 여기는 재건축이 되고 어떤 혜택을 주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재건축이 됐을 때 여기에 수요가 받쳐주는 수요가 생길 것인가 이게 이제 중요해요. 그러면은 예, 어디가 여기 2단지가 선도주가 돼서 이제 재건축이 됐다. 그러면 기본적으로 여기 있으신 분들이 뭐 기존에 뭐 조합으로 가든 신탁으로 가든 뭐 기존에 있으신 분들이 들어올 수 있겠죠. 근데 그 나머지가 이제 이분들이 표현을 하자면 그 주변에 있으신 분들이 갈아타기를 할 건가. 그러면 이제 비교 대상을 봐야 되거든요. 여기에 있으신 분들이 여기 했을 때 이제 갈 것인가.
자, 제가 전국적으로 이제 움직임을 하다 보면은 부산에 있는 뭐 아파트, 제가 어떤 물건을 받으면은 그 주변에 이제 주거형과 비주거형을 싹 다 분석을 합니다. 시세 분석을 다 해요. 그리고 그 주변에 이제 기본적으로 토지, 건물, 주거, 비주거 하면서 이렇게 흐름을 싹 다 봅니다. 그걸 안 하고는 단순하게 이 아파트 가격이 얼마다 이렇게 안 하거든요. 그 주변이 어떻게 흘러갈지를 판단을 하고, 기본적으로 제가 아주 수치를 좋아해요. 데이터를 좋아합니다. 네, 근데 데이터를 근 5년 넘게 이렇게 하다 보니까 더 중요한 게 있다는 걸 저도 깨달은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결정하는 거는 사람 심리라니까요. 사람이라니까요. 자, 여기에 이제 들어올 때 물론 양산도 제가 뭐 갑니다. 사송도 갔다 오고 여기도 많이 갔다 왔어요. 여기에 이제 아파트들과 그 다음에 김해 쪽 라인들, 제가 여기 김해도 많이 갔다 왔습니다. 여기 거래도 많이 했었고요. 네. 그 다음에 김해 쪽 이쪽 라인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쪽 라인들, 창원, 마산, 여기 강서, 여기 다 갔다 오면, 그리고 여기 북구, 진구, 사구 이쪽 라인들. 네. 그러면 여기에 이제 여기에 되었을 때 어느 시점에 올 것인가. 제가 말했잖아요. 부산은 오션뷰가 아니면 외지인들이 크게 많이 안 들어온다니까요. 예, 많이 안 들어와요. 그러니까 절대 없다 이 말이 아니고 그 퍼센테이지를 따지면 외지인들이 많이 안 들어옵니다. 그렇다면 내부 수요로 이제 해결을 해야 되는데, 뭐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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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어디서 들어올 것인가. 자, 이게 이제 딜레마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 해운대는 그 자체적으로 생활권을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어떤 부분들이 딱 되는 겁니다. 근데 이곳에서는 이제 기존적으로 여기 생활권을 공유하는 그 단지가 적어요. 그 말은 그만큼 나머지 세대는 다른 곳에서 이제 수요를 만들어야 된다고요. 그 부분을 이제 고민을 많이 해보실 거예요. 그런 것들 때문에 이제 근데 더 중요한 건 뭐냐. 그렇게 이제 데이터적으로 분석을 한다 하더라도 네이버 부동산을 잠깐 볼까요? 우리가 지금 보면 여기에 시세가 얼마만큼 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생각하면 아주 거래가 안 될 것 같잖아요. 근데 거래가 이제 된다니까요. 네. 실거래를 보시면은 거래가 됩니다. 거래가 안 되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근데 여기에 사시는 게 이제 이런 재개발 호재로 들어가는 건지 아니면은 내가 진짜 실거주로 들어가는 건지 이거를 이제 잘 판단하셔야 됩니다. 근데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 소형 평수 때 이 거래된 것들을 보면은 네, 어차피 만약 어떤 호재가 생겼을 때 그런 시세 차익을 남길 수 있다고 판단해서 투자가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제가 많이 봤다니까요. 전국적으로 아파트 투자 들어갈 때 팀들이 한 3개, 4개, 5개 팀에 한 몇백 명이 들어가는 걸 봤어요. 그러니까 최소한 100명 이상 들어가는 것도 봤습니다. 해운대에 막 몇 팀이 들어오는 것도 봤고, 그런 걸 이제 보면은 시세를 끌어올린다니까요. 네. 그런 걸 안 겪어보시고, 뭐 일반 투자자도 그렇고 중개사님들도 그렇고 뭐 그런 걸 안 겪어보신 분들은 잘 몰라요. 예, 잘 모르니까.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게 무조건 어디가 사업성이 뛰어나고 뭐 이런 것들도 중요하지만 그 흐름을 잘 봐야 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생활권이 적고 수요가 적다 하지만 이제 거래는 됩니다. 거래는 잘 되고 있고 금액대도 이렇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네. 근데 대신 다른 부분들을 이제 볼 줄 알아야겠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하는 말은 이 화명 금곡 라인과 해운대 라인은 이제 생활권을 공유하는 세대수가 다르기 때문에 매매나 이제 그런 시세, 전월세 시세 분석이 조금씩 달라질 거다. 근데 대신 어떻게 이제 수요 공급을 흘러갈 것인가. 그러면 이제 셈법이 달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좀 고민을 많이 해보셔야 됩니다. 제가 너무 간단하게 설명드렸는데 이 정도로 그냥 설명드리고 너무 이제 디테일적으로 설명드리면 개인 재산권을 침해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제가 그 말은 좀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최부자 부동산이었습니다.